안녕하세요, ZNOS입니다. 드디어 두 달 만에 헬스장을 가네요. 두 달 동안은 거의 집에서만 팔굽혀펴기하고 턱걸이하고 점프 스쿼트 이렇게만 했는데 근육이 빠졌을지 안 빠졌을지 모르겠어요. 삼 대 무게 측정을 해서 얼마나 약해졌나 확인해 볼 생각입니다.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여러분, 항상 운동하기 전에는 위험 요소를 제거해 주세요. 와, 큰일 났어요. 빈봉인데 무거워요. 그래도 제가 점프 스쿼트를 삼십 개씩 삼 세트는 했거든요. 할 때마다 다리가 완전 빵빵해져가지고 하체는 괜찮겠지 했는데 육십이 무겁네요. 백 킬로그램가 무거우면 안 되는 건데 지금 내려올 때 보면 몸이 막 흔들리잖아요. 힘든 거죠. 안 되네요. 저번엔 백사십 하고도 백사십오까지 도전했는데 아, 솔직히 이건 들어줘야지. 아, 이게 안 되네요. 좀 망했어요. 이것도 못하면 진짜 정신적 충격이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요. 심적으로 너무 힘드네요. 오랜만에 무거운 걸 드니까 허리에 부담이 많이 갑니다. 한 이틀 운동하다가 측정할 걸 그랬어요. 그래도 턱걸이는 좀 했으니까 등은 좀 괜찮아야 되는데 백 킬로그램면 저번에 쟀던 기록이거든요. 이것도 정말 간신히 성공했네요.
아, 진짜 너무 짜증나네요. 두 달 전이랑 비교해서 약해졌어. 뭔가 두 달 동안 되게 열심히 안 산 것 같고, 아, 열받아. 아, 두 달이 그냥 날아간 느낌이에요. 그래서 꾸준히 증량하고 있었는데 집에서 홈트하는 게 익숙해져가지고 그냥 집에서 운동을 하려고 그랬는데 이 결과값을 보고 나니까 안 되겠어요. 역시 무거운 걸 들어야 돼. 쇠질을 해야 무게가 늘어요. 딱 삼 개월만, 삼 개월만 더 하고 일단 이대로는 안 돼. 뭐 일단 비교를 해보죠. 이게 십일월 이십일일이었으니까 진짜 딱 두 달 지났거든요. 체중이 일 점 삼 킬로그램 빠졌고, 골격근이 영 점 이 빠졌고, 지방이 일 점 이 빠졌네요. 지방이 빠진 건 좋은데 골격근이 빠졌잖아. 그러니까 맨몸 운동이라는 게 결국에는 유지밖에 안 된다는 거야. 늘기는 힘들다. 몸, 난 부피가 컸었는데 줄어들었다고. 난 체격을 키우고 싶단 말이야. 체지방률은 일 점 이 퍼센트 빠졌어요. 십삼 퍼센트. 복부 지방도 조금 빠졌네. 내장 지방도 오에서 지금 사로 줄었고, 발달 점수가 줄었잖아. 팔십팔에서 팔십칠로. 뭐 어쨌든 결과적으로 쇠질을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목표는 팔십 킬로그램에 체지방 십 퍼센트, 벤치 백, 스쿼트 백오십, 데드리프트 백오십 요렇게인데 삼 개월 동안 꾸준히 해서 요거는 꼭 달성을 하자. 그게 일단 목표입니다. 안녕.